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걸까요? 아니면 그들이 너무 뻔뻔했던 걸까요? 저는 한 가정을 위해 모든 걸 바쳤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배신뿐이었어요. 그들은 저를 이용하려 했고 저는 끝까지 참아야만 했죠. 그런데요, 사람이 한계에 다다르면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어요. 이제 끝이라고. 더는 당하지 않겠다고요. 때로는 우리가 겪는 힘든 순간들이 나중에 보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징검다리가 되기도 하죠. 저는 그리 부유하진 않았지만 늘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엄마는 제가 10살 때 하늘나라로 가셨지만 아빠는 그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저를 극진히 사랑해 주셨죠. 주말이면 저를 데리고 나들이도 가고 때로는 바닷가에 가서 모래성도 쌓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아빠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 열심히 살아오셨고 저는 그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자랄 수 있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제가 중학교 때 친구들과 놀다가 실수로 다리를 다쳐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아빠는 매일 퇴근 후 병원에 오셔서 제 옆을 지켜주셨죠. 피곤한 기색도 내비치지 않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저를 웃게 해주셨죠. 때로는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도 사다 주셨고요. 그때도 느꼈어요. 아빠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26, 저는 회사에서 한 남자를 만났어요. 그와의 인연은 자연스럽게 결혼으로 이어졌죠. 안정된 직장에 성실해 보이는 모습이 좋았나 봐요. 야근이 많은 회사였지만 퇴근 후에도 데이트를 위해 시간을 내주는 그의 모습이 감동적이었죠. 서로를 알아가는 1년 동안 저는 확신했어요. 이 사람이면 괜찮겠다. 이 사람이면 평생을 함께해도 되겠다. 결혼을 결정했을 때 아빠는 우리의 새 출발을 위해 신혼집으로 아파트를 마련해 주셨어요. 너무나도 감사했죠. 아빠가 오랜 시간 모아둔 돈으로 저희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였으니까요. 신혼집을 처음 봤을 때 그 설렘이 아직도 생생해요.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 아담한 주방, 그리고 우리의 미래가 그려지는 안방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결혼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어요. 시댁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아빠가 아파트를 마련해 준 것에 대해 감사해하는 듯 했죠. 그런데 점차 그들의 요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신혼집을 아들과 공동명의로 해달라고 요구하셨어요. 이제 한 가족이 된 건데 그깟 명의 하나 바꾸는 게 뭐가 어려워? 너희 아빠도 너무하시는 거 아니니? 어차피 해줄 아파트 공동명의로 해주면 좀 좋아.
잘난 내 아들 만나서 살면서 그런 것 하나 해결 못하니? 시어머니의 요구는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아빠는 정중하게 거절하셨어요. 사실 그 집은 제게 주시려고 했던 게 맞긴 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일단 본인 명의로 두고 차차 변경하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이해하려 하지 않으셨어요. 그때부터였을까요? 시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한 게 처음에는 미세한 변화였어요. 주말마다 시댁에 가서 식사 준비하는 건 당연한 일이 되었고, 명절에는 일주일 전부터 가서 김치며 장아찌까지 담가야 했죠. 시누이는 이혼 후 어린 아들과 작은 빌라에서 월세로 살고 있었어요. 주말이면 시누이 가족도 항상 시댁에 모였죠. 넌 지금 시간이 몇 신데 이제 오니? 시누랑 조카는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친정이라도 다녀온 거야? 맨날 친정 아빠나 챙기고. 또 어느 날은 제가 출근했는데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일부러 제 회사 근처까지 와서 한우를 먹고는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 지금 내가 불러내서 불만이니? 너는 남편 잘 만나서 호의호식하면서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어? 우리 먹은 거 좀 계산하고 가라. 우린 갈 테니. 심지어 화장실에 갔다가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 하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아휴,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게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는 말이 안 통해. 그냥 명의만 바꿔주면 되는 걸 지 아빠 하나 설득도 못하고. 이런 말들이 일상이 되어갔어요. 처음에는 참았죠. 시댁이니까, 가족이니까 하면서요. 하지만 점점 더 심해졌어요. 남편의 월급날이나 제 월급날이면 어김없이 전화가 왔죠. 얘, 너 오늘 월급 들어왔지? 내 시누랑 조카 힘들게 사는데 생활비 좀 보내줘라. 이런 요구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대부분 순순히 돈을 보내주었죠. 남편도 그랬어요. 처음에는 그런 남편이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됐죠. 그것이 단순한 착함이 아니라 죄책감 때문이었다는 걸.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의 통장 내역을 보게 되었어요. 거액의 출금이 반복되고 있었죠. 처음에는 빚이 왜 이렇게 많지? 하고 의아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어느 날 밤 남편이 늦게 들어왔을 때였어요. 평소와 달리 술 냄새도 나지 않았는데 왠지 모르게 불안해 보였어요. 그날 밤 남편의 휴대폰에 수상한 메시지가 왔고 저는 그제야 모든 것을 알게 되었어요. 도박이었어요. 처음에는 친구들과 가볍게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점점 금액이 커졌고 결국 회사 돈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보, 이제 그만해요. 우리 다시 시작해봐요. 처음에는 애원도 해보고 함께 상담도 받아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도박은 점점 더 심각해졌어요. 밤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고 급기야 회사도 제대로 나가지 않기 시작했어요. 통장 잔고는 바닥을 보였고 신용카드는 한도를 초과했죠. 그런데도 남편은 변하지 않았어요. 이상하게도 시어머니는 아들의 문제는 모른 척하면서 오히려 저를 더욱 몰아세우셨어요. 마치 모든 게 제 잘못인 것처럼요. 요즘 우리 아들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너는 집에서 뭐 하는 거야? 밥도 제대로 안 차려주나 보네. 우리 아들내미가 왜 이렇게 말랐어? 니네 아빠 챙긴다고 남편은 뒷전이야? 어느 날은 시누이 앞에서 이런 말씀까지 하셨죠. 남편 뒷바라지도 제대로 못하는 게 진짜 우리 집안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꼴랑 아파트 하나 해왔다고 유세야 뭐야. 남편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으면서 저를 향한 독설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명절 때마다 친척들 앞에서 저를 망신 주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면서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올랐어요. 그러자 시어머니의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죠. 이혼하고 월세방에서 어린 아들 키우는 시누이가 불쌍하지도 않니? 나는 내 딸 사는 걸 보면 마음이 아파 죽겠어. 니네 아파트 팔아서 시누이네 집이라도 한 채 마련해주면 좋잖아. 너야 젊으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 그리고 우리 아들이 앞으로 더 잘 될 텐데 내가 이렇게 나오면 우리 아들이 얼마나 속상하겠어? 아파트값 올랐으니까 어서 팔아서 집 한 채 마련해줘라. 그러더니 급기야 이런 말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나온다면 우리 아들이 바람이라도 피워서 너 내쫓게 만들어야 하나? 그게 더 시원하겠다. 어차피 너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어. 이혼하고 재혼이라도 해서 돈 많은 며느리 들이는 게 낫겠어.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요. 이 가정에서 저는 그저 수단일 뿐이었다는 걸요. 남편은 도박빚에 허덕이며 회사도 제대로 나가지 못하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제 아빠가 마련해준 집을 노리고 계셨죠. 그동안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았어요. 더는 참을 수 없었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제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저는 처음으로 시어머니께 저항의 목소리를 냈어요. 그동안 쌓였던 분노와 슬픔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뭐야? 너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싫으면 우리 아들하고 당장 이혼해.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동안 망설였던 결정을 내리게 해준 말이었거든요. 네, 이혼하겠습니다. 제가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네요. 시어머니는 놀라서 말을 더듬으셨어요. 뭐뭐? 네가 감히 내 아들을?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 그래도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럴 이유가 없네요. 도박에 빠진 당신 아들과 이혼한 시누이랑 잘 지내보세요. 아, 그리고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미 증거도 다 모아뒀어요. 남편의 도박빚이 얼마인지, 회사 돈을 얼마나 썼는지도요. 그동안 제가 바보처럼 참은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더 이상 저를 통제할 수 없다는 걸 깨달으신 거겠죠. 어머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던 아파트 이젠 꿈도 꾸지 마세요. 그리고 다시는 이 집에 발도 들이지 마세요. 어머님은 도박꾼 아들 뒷바라지나 잘하세요. 아, 제가 경찰서에 제출한 증거들 덕분에 회사에서도 남편을 고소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이 그토록 자랑하시던 능력 있는 아들이 이제 감옥에 가게 생겼네요. 그렇게 저는 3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했어요. 이혼 소송은 생각보다 수월했어요. 남편의 도박 증거들이 있었기에 제게 유리한 조건으로 정리할 수 있었죠. 재판 과정에서 남편이 회사 돈을 써온 사실도 밝혀졌어요. 결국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었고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힘들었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아빠는 제 선택을 지지해 주셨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셨어요. 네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아빠가 있잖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이제야 비로소 모든 것이 끝났다는 안도감이 밀려왔나 봐요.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새로운 직장에서 팀장으로 승진도 했고 취미로 시작한 베이킹 클래스에서 좋은 사람들도 만났어요. 아빠는 여전히 제 가장 큰 지원군이시고 덕분에 저는 더 단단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인생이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얼마 전에 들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여전히 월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전 남편은 횡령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아 교도소에 수감되었고 도박빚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었죠. 시어머니는 이제 아들 면회를 다니느라 정신이 없다고 하네요. 한때는 저를 이용하려 했던 그들 이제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고개도 못 든다고 해요. 저는 이제 그들을 타산지석 삼아 제 삶에 더욱 충실하려고 해요. 여러분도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면 그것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마세요. 당신의 행복을 위해 때로는 용기 있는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의 결정이 제게 더 나은 삶을 선물해 주었다고 생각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어릴 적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아빠의 얼굴도 잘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엄마가 혼자서 저와 동생들을 키우셨어요. 특별한 기술이나 재주가 없으셨던 엄마는 식당 일을 전전하시며 우리 삼남매를 키우셨죠. 그래도 엄마는 늘 우리를 똑같이 사랑해 주셨고 최선을 다해 키워주셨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엄마의 건강은 좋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여자의 몸으로 우리 삼남매를 키워야 하다 보니 쉬는 날도 없이 닥치는 대로 일만 하셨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갑자기 아프다며 몸져 누우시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병원에 모시고 가보니 이미 위암 말기였고 다른 장기로 전이도 많이 되어 수술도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이런 현실이 너무 가혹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대학 진학의 꿈을 접고 엄마를 대신해 동생들을 위해 돈을 벌어야 했어요. 하지만 몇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엄마는 결국 아빠 곁으로 떠나셨어요. 그렇게 저희 삼남매는 더욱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 악착같이 돈을 벌었고 동생들과 살아남았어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 동생들도 모두 성장했고 저는 직장을 다니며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제가 다니던 회사의 대표였어요. 큰 기업은 아니었지만 점점 성장하고 있는 회사였죠. 남편과 저의 관계는 점점 발전했고 결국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많았습니다. 부모님이 안 계시고 학력 좋은 남편에 비해 저는 고졸이었으니까요. 게다가 남편의 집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력이 있는 집안이었어요. 그에 비해 전 정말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시어머님은 저를 너무나도 환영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축복 속에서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결혼 후 시어머님은 친엄마가 안 계신 저에게 또 다른 어머니가 되어주셨습니다. 정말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 저도 시어머님께 많이 의지했습니다. 그런 마음을 아셨는지 시어머님은 정말 잘해주셨어요. 누가 보면 친어머니와 딸 같았을 거예요. 시집살이는커녕 시어머님은 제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는 것을 좋아하셨고 가끔 같이 쇼핑도 하고 장도 보며 데이트도 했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때의 엄마와는 할 수 없었던 걸 모두 어머님이 해주셨거든요. 그저 감사하고 또 감사했죠. 부족하기만 한 저를 딸처럼 예뻐해 주셨으니까요. 남편에게는 남동생이 있어요. 제게는 시동생이죠. 시동생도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동서는 꽤 차가운 성격이었어요. 저에게도 시어머님에게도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시어머님께는 잘 보이려 노력하긴 했던 것 같네요. 제가 시어머님께 예쁨을 받으면 질투하는 모습이 역력했거든요. 형님은 어머님한테 비위 맞추는 게 참 능수능란하시네요. 형님은 어머님한테 잘 보이려고 엄청 노력하시네요. 좀 가식적으로 보여요. 동서는 저를 비웃기도 했지만 그러면서도 자기 역시 어머님께 잘 보이려고 노력했어요. 아마도 우리 어머님의 재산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이 뭔가 예전 같지 않았어요. 자꾸 깜빡하시고 잊으시고 이상함을 느낀 전 걱정되는 마음으로 시어머님께 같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자 했어요. 처음엔 망설이셨지만 어머님도 본인이 좀 다른 걸 느끼셨는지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어요. 결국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으셨어요. 정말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의외로 담담하셨어요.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고 시어머님은 자신이 언제 모든 것을 기억에서 지울지 모른다며 항상 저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셨어요. 아무래도 제가 맏며느리여서였을까요? 시어머님은 안방 드레스룸에 있는 금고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며 그 안에 있는 금과 현금, 통장들, 예금들, 땅 문서 등 모든 것을 제게 맡기신다고 하셨습니다. 거기엔 물론 유언장도 함께 있었습니다. 첫째야, 이것들을 잘 보관해두고 있다가 내가 죽으면 원하는 곳에 써도 좋아. 다른 건 다 괜찮지만 널 잊는다는 것이 가장 걱정이구나. 그 와중에도 저를 걱정하시는 모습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시어머님의 말에 따라 저는 금고 안에 중요한 물건들을 다른 은행의 대여금고로 옮겨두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금고를 그대로 두셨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빈 금고를 그대로 놔두라고 하셨죠. 그런데 어디서부터 엿들은 건지 동서가 자꾸 시어머님 방이 드레스룸을 왔다 갔다 하더군요. 그리고 자리를 피해 통화도 자주 하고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저는 시어머님 걱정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도 느끼신 게 있으셨나 봅니다. 어느 날 저와 동서를 불러놓고 이야기하셨어요. 첫째야, 넌 내가 미리 일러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둘째야, 내 드레스룸에 금고가 있단다. 내가 죽으면 그 금고에 있는 것을 잘 보관해주렴. 그 말을 듣고 의아했습니다. 시어머님이 금고 안에 있는 모든 재산을 제게 맡기셔서 다른 곳으로 옮겨두었는데 왜 동서에게 또 그런 말을 하는 것일까요? 지금도 깜빡깜빡 하시는 건가 싶었습니다. 동서는 흥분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런 동서의 뒷모습을 보며 시어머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휴, 저거 내 금고만 호시탐탐 노리던데 금고 보고 놀라 자빠지는 낯짝을 못 봐서 아쉽네. 그때서야 시어머님도 동서의 속셈을 눈치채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어머님은 점점 더 기억을 잃어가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님이 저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미선아, 둘째 며느리가 아무래도 이상해. 내 금고를 욕심내는 건 저 아이가 워낙 돈을 탐하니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꾸 남자와 통화를 하는데 아무래도 다른 남자가 있는 것 같다. 내가 자꾸 깜빡하니 네가 꼭 알고 있어야 해. 시어머님의 말씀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동서가 시어머님의 재산을 노리는 것은 어느 정도 예상했지만 불륜까지 의심된다니요. 어떻게 아셨어요, 어머님? 내가 몸은 늙었어도 눈과 귀는 아직 멀쩡하단다. 며칠 전에 화장실에 있는데 저 아이가 전화하는 소리가 들리더구나. 오빠, 걱정 마. 곧 돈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거야. 시어머니 머리가 점점 나빠지고 있어. 금고 비밀번호만 알아내면 돼. 이런 말을 하더라고. 시어머님은 침대 옆 서랍에서 작은 녹음기를 꺼내셨습니다. 요즘은 이런 게 좋더구나. 내가 깜빡할까봐 중요한 것은 녹음해 두었어. 녹음기를 틀자 동서의 목소리가 또렷이 들렸습니다. 그래, 오빠. 걱정 마. 금고 비밀번호만 알아내면 돼. 아마 수억은 될 거야. 그럼 우리 둘이 멀리 도망가서 살 수 있어. 남편? 걔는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돈 보고 한 결혼인데 뭐. 동서의 목소리를 듣고 놀란 내가 시어머님은 말씀하셔서요. 아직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때가 올 거야. 내가 다 준비해뒀으니까. 하지만 제 노력이 무색하게도 시어머님은 점점 기력을 잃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날 아침 시어머님은 제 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 손을 꼭 잡고 계셨어요. 장례를 마치고 3일째 되는 날 동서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신이 난 듯이 금고를 열기 위해 금고 전문가까지 불렀습니다.
드디어 금고가 열리는 순간 동서는 신이 난 듯이 금고 안을 들여다보더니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악! 이게 뭐야? 내 돈 다 어디 있어? 정말 미친 사람처럼 길길이 날뛰는 동서의 모습에 저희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금고 안에는 현금도 통장도 금도 없었습니다. 단지 봉투 하나만 놓여 있었지요. 여기 뭐가 있어야 하는데? 어머님이 여기 돈 다 넣어두셨다고 했어. 다 어디 갔어? 남편은 편지를 집어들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시동생에게 건넸고 시동생도 그것을 읽었습니다. 그 편지를 다 읽기도 전에 동서는 계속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뭐야? 이 노망난 노인네가 다 날 속인 거야? 가진 것도 쥐뿔 없으면서. 이거지 같은 집구석. 그 말을 듣자마자 시동생은 분노로 얼굴이 붉어지며 동서의 뺨을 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빨랐습니다. 저는 있는 힘껏 동서의 뺨을 후려치며 소리쳤습니다. 정신 차려. 동서가 어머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그런 말을 해. 그런 말할 자격이 있어? 어머님 돈만 노리고 있던 거 나랑 어머님 진작에 알고 있었어. 그 말을 듣자 시동생은 편지를 동서의 얼굴에 던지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당장 이 집에서 꺼져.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당황한 동서는 편지를 주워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편지를 읽으면서 동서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수 없어. 이건 불공평해. 나도 이 집안의 재산에 권리가 있어. 시동생은 돌아서서 방을 나가려 했습니다. 그런 시동생을 향해 동서는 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혼? 당연히 해야지. 이런 그지 같은 집구석 내가 사양이야. 이 집이나 팔아서 위자료나 준비해. 발길을 멈춘 시동생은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위자료? 편지 똑바로 읽어봐. 위자료는 네가 준비해야 할 거야. 그 순간 동서는 편지를 다시 훑어보더니 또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편지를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동서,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동서는 마치 쫓겨나듯 집을 나갔습니다. 돌아서는 그녀의 뒷모습에는 분함이 역력했습니다. 편지에는 시어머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동서의 불륜 증거와 함께 녹음 파일과 사진까지 따로 보관해 두셨다고요. 그리고 재산 대부분은 이미 제가 보관하고 있었던 것처럼 다른 곳으로 옮겨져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됐구나. 슬퍼하지 말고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주길 바란다. 내 재산에 대해서는 이미 정리해두었다. 큰 며느리 미선이에게 맡긴 금고에 모든 것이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둘째 며느리에 관해서는 그 아이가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증거를 모아두었다. 돈을 노리고 우리 가족에게 접근한 그 아이에게는 단 한 푼도 주지 말아라. 우리 둘째 아들 너무 상심하지 말거라. 더 좋은 인연이 있을 거야. 큰 며느리 미선아, 너는 정말 내 딸 같았어. 앞으로도 우리 가족을 잘 부탁한다. 사랑하는 우리 큰 아들 항상 자랑스러웠단다. 결국 시동생과 동서는 이혼했습니다. 놀랍게도 이혼 과정에서 동서의 불륜 증거가 제출되어 동서는 정말 위자료는커녕 오히려 시동생에게 위자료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가진 것이 없던 동서는 몇 달 후 다시 찾아와 용서를 구하고 받아달라며 매달렸지만 이미 모든 정이 다 떨어진 시동생은 사람 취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님이 남겨주신 재산으로 남편과 시동생은 사업을 확장했고 저는 시어머님의 뜻에 따라 자선단체를 설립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는 아이들을 돕는 일이었죠. 가끔은 시어머님이 그리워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 이제는 웃으며 그 추억을 떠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의 빈자리는 영원히 채워지지 않겠지만 그 사랑은 제 안에 영원히 남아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종종 상상해 봅니다. 하늘에서 저희를 내려다보고 계실 시어머님의 모습을. 아마 동서가 빈 금고를 보고 발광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웃음을 짓고 계셨을 거예요. 어머님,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